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의 구간 클립은 바로 일반볼 언더오버에서 띄엄띄엄 나오는 장줄 구간을 보고 특징과 먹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줄 구간이 자주 나오고는 있지만 띄엄띄엄 나오고 있는 그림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한 당황스러움이 적잖아 있었는데요. 과연 이럴 때는 젓가락 구역도 아니고 퐁당도 장줄도 아닌 것이 어떻게 특징점을 잡고 먹어야 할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긴 말 않고 헷갈리는 그림에 대해서 바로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구역이라서 아무래도 보시는 여러분들 또한 혼란스러움이 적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선택해서 수익률을 위해서 도전해야 할까요? 일단 가장 먼저는 몇 회차의 장줄이 몇 줄 정도로 올라왔는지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세 줄짜리 세 줄, 그리고 네 장줄짜리 두 줄, 그리고 나머지는 퐁당이 왔다 갔다 하고 중간에는 또 여섯 장줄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틀은 퐁당 플러스 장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장줄을 세 장줄로 잡을 건지 아니면 다섯 장줄로 잡을 건지 아니면 뭐 젓가락 구역으로 잡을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명확하게 파악을 할 필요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럴 때는 그렇다면 우리들은 과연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요? 특징점을 간단하게 보자면 그냥 평균줄인 세 장줄로 잡아가는 것이 가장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을 하시고 먹을 것 두 가지 방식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퐁당은 고액으로, 장줄은 퐁당으로 먹는 방법 한 가지와 전부 고정배수로 먹는 그냥 안전빵 전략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택을 뭘로 하는지는 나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안정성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두 번째 전략이 좋겠죠. 왜냐하면 그만큼 간단하고 추가적인 것들을 고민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가지고 가려 하신다면 제일 먼저 평균 회차를 지정하고 먹는 방법을 설정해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차피 장줄은 총 세 장줄 평균 회차로 설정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퐁당으로 설정해서 퐁당 플러스 세 장줄이라고 설정하고 일 번과 이 번의 방법 둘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럴 때는 통수가 작게 나올 수 있으므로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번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수익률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일 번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계속해서 고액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장줄을 퐁당으로 먹으면서 소액으로 한 번씩 뒤로 후퇴하는 전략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상 따지고 보면 완전 나쁜 전략은 또 아닐 수 있습니다. 좋게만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수익률도 올리고 안정성도 잡고 갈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이례적인 구간의 그림이 형성이 되었다면 과연 특징점은 이렇게 잡고서 가는 것이 좋을 것이며 금액 조절은 뭘 기준점으로 하는 것이 좋을런지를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적절하게 적용해 가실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수익률이 결정이 된다고 말씀드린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니기 때문에 다들 알아들으셨을 거라 판단이 되는데요. 아직까지 수익을 위한 최적의 방향성을 잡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번 기회에서라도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를 잘 잡아가실 것을 권장드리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줄은 다른 구간과 엮어서 나올 적이 가장 공략하기 쉬울 수 있으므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